포항에 철강의 신화를 이을 그래핀 밸리를 구축하면 어떨까? 그래핀스퀘어는 이천십이 년 서울대에서 이제 실험실 창업한 회사이고요. 그래핀이라는 신소재를 제가 대량으로 만드는 기술을 이천칠 년도부터 구 년도에 개발하게 되었는데, 전 세계에서 샘플 요청과 그 장비 구매 요청이 와서 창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핀은 탄소로 만든 물질이고요. 여러분이 잘 아시는 흑연의 한 층에 해당하는 물질입니다. 그래핀 안에서 움직이는 전자는 굉장히 특이하게 아무런 장치도 없이 거기서 거의 빛의 속도로 전자가 움직이게 됩니다. 전자 질량이 영에 가깝다 보니까 굉장히 빨리 움직이고 전자가 많은 전류를 흘릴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전도도도 구리보다 훨씬 좋고 전자 이동 속도도 실리콘보다 훨씬 빠르고, 그러면서 육각형 벌집 모양 구조가 워낙 튼튼해서 기계적으로도 강하고, 또 원자 한 층이니까 투명하고 유연하고, 그러니까 이러한 기술들이 적용할 수 있는 데는 어디서나 쓰일 수가 있는데, 이제 가장 많이 요구되는 게 디스플레이, 반도체, 배터리 기술, 전기자동차, 또 최근에는 바이오까지 다양한 응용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가 그 상용화의 선도에 있기 때문에 생활에 밀접한 쪽에 응용을 하려고 지금 국내에 큰 대기업과 상품 기획 중에 있고요. 그 내년 중에는 여러분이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